다음에 시작할 거거든요. 스킨을 듬뿍 묻혀가지고. 자, 보통 눈 주변부터 닦아주는 게 좋아요. 항상 스킨케어 할 때도 마찬가지로 눈이 굉장히 오염이 잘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눈 주변부터 닦은 다음에 다른 부분을 닦아줍니다. 얼굴이 되게 작다.
엄청
얼굴이 완전 주먹만 하다. 교수님 주먹만 하네. 얼굴 작은 건 좋은 거지.
아니에요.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어떤 사람은 봐봐. 지금
아니, 너무, 너무 작았어.
아침에 세안을 했지만 저녁이 되면 이렇게 많이 묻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화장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아요. 많이 나네, 진짜. <laughs> 그 다음에 아까 뮬크림. 자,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는 항상 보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닦아야 것 같아요.
이래.
보습을 주기 위해서 뮬크림을 살짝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왜 그러세요? <laughs> 손을 안 대는 게 좋으니까.
네.
그 다음에 자, 메이크업 베이스 아까 루미너스 메이크업 베이스로 해서 우리 누구냐 <clears throat> 피부색이 약간 어둡기 때문에 약간 루미너스 계열로 조금 얼굴색이 좀 밝아 보이게 광택이 있는 진주 펄이 들어간 메이크업 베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진주 펄이 들어간 걸로. 그러면은 얼굴이 조금 더 약간 화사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짠티마이는 약간 피부색이 어두워서 이런 어두운 피부색은 메이크업 베이스 무슨 색 바른다고 했죠, 아까? 무슨 색 바른다고 했죠? 기억 안 나요? 무슨 색 바른다고 했어? 메이크업 베이스. 약간 건강하게 이렇게 건강한 피부색은 무슨 색 바른다고 했어요? 기억 안 나? Nobody knows? 핑크?
아니에요.
노란.
그렇지, 노란색.
노란색, 오렌지.
라이트. 아까 내가 얘기했죠? 이게 노란색이에요. 요거. 요거 노란색들 바르고, 자, 얼굴색이 불구족족한 사람은 이렇게 푸른색, 내가 가져왔지, 이거. 푸른색, 또 약간 하늘색 계열 발라주시면 되고, 얼굴색이 창백한 피부색은 이렇게 핑크색의 메이크업 베이스. 그 다음에
우리 피부가 있어요. 네, 저 피부에는 어떤 색깔?
피부색이 약간 창백하지. 우리 투부는 약간 핑크색, 창백한 계열의 이렇게 핑크색 발라주시는 게 화사해 보이고요. 얘는 뭐냐면 모공 컨실러. 모공 컨실러. 코 같은데 보면 여드름 나가지고 구멍이 뽕뽕 뚫린 사람들 있죠?
예.
그런 사람들은 이 모공 컨실러로 채워주면은 모공이 뻥 뚫린 거를 막아줄 수 있는 모공 컨실러. 모공 컨실러 이렇게 써놨죠? 모공 컨실러. 발라봤어?
네.
약간 지금 약간 luminous하죠? 광채가 막 돌고 있죠? 광채 돌고 있죠? 안 보여요? 요거 발랐어요. 교수님이 크리올란의 요 광채가 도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랐어요. 그래서 우리 짠티마이 얼굴이 엄청 광채가, 진주펄 광채가 막 돌고 있죠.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짠티마이가 지금 데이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밤이 아직 안 됐잖아요. 왜 이렇게 떠들어? 자, 밤이 안 됐는데 데이 때 너무 밝은 색을 해놓으면 어떻게 될까? 아까 데이 메이크업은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고 했죠?
네. 좀 조용히 해줘요.
그래서 자, 피부색에 맞춰서 할 건데 피부색이 조금 어때요? 지금? 밝아, 어두워? 우리 짠티마이는 오히려 목이 더 밝다. 그치? 얼굴보다 목이 더 밝지? 색깔이, 그러니까 목에 맞춰서 해볼게요. 얼굴에 맞추면 아가씨인데 너무 어두울 것 같아서 약간 목색에 맞춰갖고 할 거고, 자, 우리가 얼굴 중에서 표정근이 없고 뭉개가 붕괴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자, 우리 주름이 가장 많이 생기는 데가 어디냐면 눈가, 표정근이 많은데 입가, 그죠? 여기 뭐지? 팔자주름이라고 그래요. 우리 한국 사람은 팔자주름, 입주름, 그다음에 눈가, 여기 미간주름 이런 데가, 그다음에 이마 이런 데가 주름이 많이 가는데 제일 주름이 안 가는 데가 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분개가 제일 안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파운데이션을 펴 발라줍니다. 제일 처음에 발라줘야 되는 파운데이션 부위는 여기에요. 얼굴이 작아서 메이크업 금방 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이제 이마 해주시고, 우리가 지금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는 피부결을 생각하면서 발라주시는데, 자, 턱 밑에 지금 제가 파운데이션을 많이 묻히지 않고 처음에 묻힌 소량 가지고 막 펴고 있죠. 많이 계속 덧바르진 않죠. 네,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 파운데이션을 지금 데이 메이크업 때 너무 많이 바르면 파운데이션이 너무 두꺼워 보이거나 뭉치거나 할 수가 있어서 특히 데이 메이크업 때는 파운데이션을 많이 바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아까 파운데이션이 조금 밝아 보였는데 피니까 어때? 많이 밝아 보여? 많이 안 밝아 보이죠? 내 얼굴이지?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뺨하고 이게 중요해. 뺨하고 이 턱하고 목이 이렇게 넘어올 때 경계가 안 져요. 지금 경계가 잘 안 지죠? 경계죠? 잘 모르겠어? 자, 메이크업 다 하고 나서 자연광에 가가지고 우리 짠티마이 얼굴을 다시 한번 관찰을 해봅시다. 근데 입가는 제가 한 번 더 발렸는데 왜 입가는 한 번 더 발려줬냐면 원래 입가는 두껍게 바르면 안 되지만 입술 주변을 이따가 입 바르기 전에 조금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야 입술이 깔끔하고 예쁘게 마무리가 돼서 입가는 한 번 더 발라줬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목이 너무 경계가 안 지게끔 이렇게 목 밑에는 어둡죠, 여기가. 근데 여기서 마무리가 이렇게 잘 넘어가게끔 목 밑에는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연결을 안 해주면 특히 약간 지금 짠티마이 같은 경우는 한 톤 밝게 발랐죠. 밝게 바른 게 여기서 끝나버리면, 여기서 딱 끝나면 진짜 여기서 이렇게 벗겨낼 것만 같은. 이렇게 한 다음에 라인 뭉쳤어요. 뭉친 다음에 이걸 불어서, 자, 이제 눈을 지그시 여기 끝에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점막 사이사이를 메꾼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눈을 지그시 눈을 감아보셔야 지그시 감아야 돼요. 아예 감지 말고 이게 점막 사이사이를 메꾸는 느낌을 하면 되게 자연스러운 내 아이라이너지. 두꺼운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속눈썹을 보시면 속눈썹 사이사이에 빈 데가 있어요. 여기를 이걸로 메꾸는 거지 그 위에다가 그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얘는 안 그린 거, 얘는 점막 사이사이만 메꾼 거예요. 그래서 위에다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 위에는 선이 없어요. 눈 좀 감아봐요. 눈이 위에 선은 없어요. 위에 선은 없고, 눈 떠보세요. 뜨면 선명해 보이죠? 요 효과예요. 이해 오셨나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젤 라이너는 잘 굳어요, 얘가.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놓으시면 이게 수분에 의해서 날아가지가 않기 때문에 오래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공중에다 이렇게 놓으면 수분 다 날아가서 이거 다 쓰기도 전에 말라가지고 버려야 돼. 그래서 항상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은 쓸 수는 이제 뚜껑을 닫았다 열었다 하면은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고 이렇게 뒤집어만 놔요. 이렇게 바닥에. 네. 자, 마무리 해줘야지. 이쪽 눈 안 그려주면은 거꾸로 되잖아. 아니, 이렇게 친구들 봐야 되니까. 눈을 자꾸 깜빡거리면 선생님이 그릴 때 자꾸 깜빡거려가지고. 지금 화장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지금 불편해. 그쵸?
눈을 아팠어.
그렇지. 화장을 안 하다가 하면 눈이 아플 수가 있어요. 그냥 눈을 감고 있어. 너무 힘줘서 감지 말고 그냥 힘을 빼고 감아줘, 제발. 꼭 감으면 못 그려. <laughs> 잠깐만. <laughs> 왜 힘주니? 힘주지 말고 그냥. 네 스스로 한번 해볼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그래.
눈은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 원래 많이 해본 사람은 좀 봐도 그런가 보다 한데 지금 안 해본 사람은 이게 지금 자극이 오지. 그래서 지금 눈도 빨개지고 그러는 거야. 근데 여기만 살짝 봐봐. 아니, 목은 놔두고 그냥 눈만. 눈을 뜨면 안 되지. 눈물 나서 면봉 줄게요. 화장을 많이 안 해본 친구들은 이런 현상이 나타나. 화장을 해서 문드러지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면봉 있어서 더 그렇죠. 화장을 많이 해봐야 돼. 해버릇하면 괜찮은데 안 해봐서. 햇살이 나. 본인이 눈물 나면 좀 닦아줘. 근데 그래도 처음인데 되게 잘했어. 응, 처음인데.
안 좋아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응, 다 끝났지? 응.
다 했어. 이제 입술만 그리면 돼.
했어요.
했어요. 자, 입술만 그리면 끝이 납니다. 이걸 가지고 내가 이거 했나? 립 브러쉬인데 저기를 했구나. 내가 이걸로 했어야 되는데 긴 걸로 했구나. 립 브러쉬로 했어야 돼. 짠티마이는 메이크업을 안 해봤죠? 그런 것 같아. 딱 표가 나. 메이크업을 아이라인이랑 많이 그려봤으면 잘 대주는데 얼굴을 이렇게 너무 밝죠? 섞어서 해야 돼. 입술 가장자리가 좀 어두워요. 원래 좀 짠티마이가 그치? 특히 윗입술이. 그래가지고 색깔을 바꿔줘야 돼. 쿨 톤이 잘 어울려요. 쿨 톤. 교수님도 지금 회의인데 가야 되는데 똑같은 그래서 마무리하고 빨리 가도록 합시다. 회의 있어.
어딨어요?
응.